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어, 오늘 도로주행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 우리 오늘도 열심히 최프로와 함께 달려볼게요. 출발! 아, 무단횡단 하시면 안 됩니다. 무단횡단 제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어, 정말 큰일 납니다. 왜냐면 어, 운전자가 잠깐 딴짓을 할 수 있어요. 하면 안 되지만. 그럴 때 뭐 잠깐 뭐 밑에 뭐 핸드폰을 본다던가 이럴 때 무단횡단 해버리면 운전자가 그때 못 보면 이제 큰일 나죠. 어, 우리 이제 직진 전방 신호가 지금 빨간불이기 때문에 보행신호 확인하고 멈춰서 안 들어왔죠? 그러면 우회전 가능합니다. 이때 먼저 왼쪽 자꾸 보려고 그러면 앞머리가 너무 길게 나가서 왼쪽 직진 차량 너무 위험해요. 이렇게 길 쪽으로 내 길이 보일 만큼 살짝 반바퀴 정도 돌려놓고 숄더 체크. 음, 이제 진입하면 되겠어요. 스무스하게 끝차로로 들어갔다가 한 칸 옆. 물론 이제 차가 안 올 때 직진차가 왼쪽에서 확실히 뭐 맞은편 좌회전차도 확실히 안 온다. 그러면 어, 끝에서 한 칸 정도 옆으로 가는 게 좋긴 해요. 어, 왜? 오른쪽 차로가 맨 바깥 차로는 대부분 직진이 안 되고 우회전, 지금 여기도 직진 금지죠. 어, 직진 금지가 되기 때문에 우회전 아니면 직진 금지. 위험한 구간 우측 사이드 보면서 이럴 때 잘 안 지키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직진으로 똑바로 반듯하게 가지 않고 약간 사선으로 꺾어서 간다. 그럴 때는 반드시 어, 사이드미러 보셔야 됩니다. 음, 일단은 우리 신호가 지금 걸렸어요. 여기 정지선이 살짝 가려질 정도에서 멈추시고 전방 신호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는 좌회전 금지 표지판이 있죠? 좌회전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당연히 어, 모든 구간에서 교차로에서 좌회전이 되진 않아요. 뭐 유턴이 금지돼 있다던가 좌회전이 금지되어 있으면 신호기 옆에 반드시 지시사항이 있습니다. 어, 이 지시사항 표지판도 놓치지 말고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출발. 이 차는 뭔가요? 지금 자기 신호도 모르나 봐요. 저길 가면 어떡하나요? 저 차는 지금 빨간불인데, 아, 우리가 직진이면 당연히 지금 왼쪽에서는 빨간불이었는데, 어머, 갑자기 직진하네.
아, 도로로 나오는 순간 우리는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됩니다. 왜? 나, 내가 잘한다 그래서 사고가 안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전방주시 안 하고 딴짓하는 분들, 졸음운전하는 분들, 음주운전하는 분들, 당연히 음주운전은 정말 강력하게 처벌이 돼야 되겠죠. 음, 이제 우리 가속 구간입니다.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속도 여기 백 킬로미터 구간이에요. 최프로도 지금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합류 구간 미리 깜빡이를 켜서 옆차가 어느 정도 우리를 방어할 수 있게 미리 켜놓으세요. 초보분들. 어, 계속 켜놓으시면 혹시 내가 사각지대를 미처 발견하지 못했을 때 옆차가 방어를 해주겠죠. 어, 우리 이제 운전 경력자분들도 들어갈 때 켜지 말고 저처럼 미리 켜놓으시면 오히려 옆차가 방어를 잘 해줘요. 어, 이제 오른쪽으로 한 칸 다시 이동, 흡수되듯이 가볍게. 음, 이 고속도로는 속도에 비례해서 차간거리를 지금 너무 좁은 거예요. 제가 지금 악셀을 떼서, 어, 차간거리를 더 벌려주고 있고, 되도록이면, 어, 급한 상황이 아니다, 돌발 상황이 아니면 브레이크를 너무 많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악셀로 모든 걸 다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정체 구간이나 뭔가 돌발 상황이 아니라면 브레이크를 쓰지 마시고 미리 악셀을 떼서, 어, 안전거리를 확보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으로 흡수되듯이. 이제 제가 영상 찍으면서, 아, 우리 지금 이제 핑크선, 분홍색과 초록색 두 개 나오죠? 서울 방향은 초록색 써있죠? 그리고 분홍색, 우리는 문산 고속도로를 탈 거기 때문에 분홍색 방향 유도선, 램프 구간이고요. 제가 핸들링 하는 것도 집중을 해서 한번 봐주세요. 핸들이 어느 정도 돌아가고 아주 깨작깨작 어느 정도 조향이 되는지, 뭐 주행할 때는 이 회전 각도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약간만 틀어도 금방 넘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속도가 빠를 때는 어떻게 개미 눈곱만큼만 살짝, 여기는 이제 하이패스 구간이 하나이기 때문에 바로 변경을 완료했습니다. 바닥에 파란색 방향 유도선이 하이패스 구간을 표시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되신 분들, 어, 그 차량들은 이 하이패스.
Check.
이 하이패스 구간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겠죠. 혹시 뭐 내가 하이패스가 없었는데 일단 합류하고 말할게요. 좌측 깜빡이 켜고 왼쪽 사이드 보고 어, 선 보셔야지 뒤차 옆차, 차선 보셔야지 뒤차 옆차 안 헷갈려요. 내 뒤차 옆차 헷갈리지 않게. 그렇지. 어, 내가 이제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 안 했는데 하이패스 구간으로 진입이 됐다. 그러면 그냥 통과해요. 거기서 절대 멈추시면 안 됩니다. 사고 납니다. 그냥 통과하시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집으로 고지서 날라와요. 어, 혹은 다음 톨게이트, 다음 톨게이트에서 어, 상황 말씀하시고 어, 납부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차가 어때요? 지금 차간거리가 너무 좁아서 어, 내 앞으로 들어올 수 있겠구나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어, 이렇게 운전을 하시면서 초보분들이 아직은 상황 판단력이 어, 약하죠. 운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운전이 늘수록 우리는 우리 옆차, 내 앞차, 내 뒤차까지 보면서 다음에 일어날, 어, 상황들을 미리 예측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야 됩니다. 이제 오 킬로미터 정도 더 가서 어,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게 문산고속도로고요. 우리는 오 킬로미터를 더 가서 파주 탄현마을로 갈 겁니다. 어, 이제 봄이 되고 날씨가 제법 따뜻해지고 있죠. 어, 햇살도 좋고 특히 차 안에서는 정말 봄을 완연하게 느낍니다. 햇살이 너무 좋아서 따뜻해요. 졸음운전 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뭐 이제 서울 사시는 분들, 경기도 쪽에 사시는 분들, 뭐 파주 헤이리마을 같은데 봄에 가면 너무 좋죠. 카페 가서 커피도 한잔 하고 드라이브하고 어, 운전 연습도 좀 하고, 헤이리마을, 그리고 뭐 롯데 아울렛, 신세계 아울렛, 또 김포 현대 아울렛, 어, 너무 갈 데가 많아요, 운전하면. 그래서 운전을 뭔가 이제 숙제하듯이 하지 마시고요. 제가 항상 강조하죠. 즐기면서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어, 운전이 많이 늘어 있을 겁니다. 우리 길게 봐야 되잖아요. 뭐 당장 이제 면허 다 따셨잖아요. 그죠? 뭐 당장 빨리 잘하려고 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운전 실력이 하루하루 늘어날 겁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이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하겠습니다. 깜빡이 미리 삼 초 이상 켜시고 사이드 미러 보면서 룸미러도 이렇게 같이 봐주면 좋아요. 왜? 우리 뒷차가 같이 차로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동시에 차로 변경할 때 물론 이제 사이드 미러로 봐도 어느 정도 보이지만 순간적으로 사각지대가 또 생길 수도 있어요. 각도에 따라. 그래서 어떨 때는 이 룸미러가 사각지대, 이 사이드 미러로 안 보이는 사각지대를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우리 이제 운정 쪽으로 갈 거고요. 음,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저렇게 이제 제가 룸미러를 계속 보고 있는데 저렇게 대형 트럭들은 아주 짜증나게 저렇게 꽁무니를 바짝 붙여요. 어, 제가 이제 보니까 아까 차간거리 넉넉히 두고 왔고 지금 제 속도가 지금 구십에서 백사인데도 저렇게 뒤에서 바짝바짝 일부러 붙여. 저 운전자의 습관이, 성향이 굉장히 잘못된 거죠. 쫄지 말고, 내가 규정 속도다 그럼 쫄지 말고 알아서 가겠죠. 피해서. 내가 뭐 저 뒷차가 무서워가지고 뭐 과속을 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이제 너무 느리다. 룸미러 봤는데 내 차가 내 꽁무니를 막 쫓고 있어. 그러면 내가 좀 느리면 규정속도 정도는 좀 달려주시되, 어, 이미 나는 지금 구십에서 백사인데 어, 저 뒷차가 자꾸 나한테 붙는다. 그거는 뒷차가 급한 거예요. 그냥 본인이. 어, 빨리빨리 좀 나오지. 빙기적거리다가 이제 뭐 늦으니까 이제 저렇게 쪼는 거지, 내 뒤에서. 그거는 이제 자기 사정이고 내가 이제 그것까지 해줄 수는 없죠. 그걸 위해서 내가 어떻게 램프는 다시 반브레이크로 사십이라고 써 있으면 그 정도 속도가 안정적이다, 이런 의미입니다.